영웅의 전당에 방문하신 용사여, 환영합니다.
레오 3초월 해줄 거야. 뭔가 요즘 결투장에 레오 데리고 가는데 3초에 그 침묵 1초 늘리는 거 그거 해주고 싶어. 아, 이렇게 나는 성능충이 되어가고 점점점. 클라우스 어딨지?
기사의 혼은
당신의 승리 기록해도 되겠죠? 이건 제 거예요. 당신의 승리 기록해도 되겠죠?
대열을 유지하라.
해적단의 힘!
형 끊겼어. <laughs>
내 피는 항상 같이 있어줄게. 와, 와, 와.
초월 모션 너무 휑한데? 이거였나? 이건가? 이거 하고 싶었어. <laughs> 레오 근데 수영복 입힌 거 뭔가 대두 같아. 좀 뭔가 언밸런스한 느낌이야. <laughs> 뭔가 어색해.